좀 얘기 좀 해줘봐. 난 내가 나를 모르겠어. <laughs>
선생님, 이제 아까 저희가 성향 테스트를 했잖아요. 이제 그거를 해보고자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인생 게임을 준비를 했거든요.
좋아요. 그럼 아까 그 엠비티, 엠비아이티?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laughs>
엠비티아이 한 거를 가지고 우리가 게임을 해서 내가 나아가는 걸 보면서 과연 그 엠비아이와 이게 지금 맞는가를 보는 거예요?
네. 음, 네, 한번 그거를 테스트 해보려고요.
엠비아이티?
엠비티아이. <laughs>
엠비티.
Don't even worry about it.
나 어떤 거 같아? 좀 얘기 좀 해줘봐. 난 내가 나를 모르겠어. 당신이 지도자가 된다면 당신은 다음으로 평가받을 확률이 높다. 아, 난 부려먹으며 강직된 것 같아. 난 뭔가 세우면 해야 되거든, 그거를. 그래서 끝까지 피드백을 받으면서 끝을 봐야 돼. 마음 가는 대로 만들어내. 마음 가는 대로 만들어. 아, 눈도 아프고 이 답이 너무 어려워. 두 가지 유형의 답이.
근데 지금까지만 들었는데 전 어느 건지 나올 것 같아요.
아.
알 것 같아요.
뭐야? 알아맞추기 좀 더 해, 끝에 한번 해보자.
아이엔에프피 리더.
나 아이엔에스오엔이야.
<laughs>
어, 저희 내기 할까요, 이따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선생님 또 내기 좋아하시죠?
뭐 아이스크림?
어, 좋았어 좋았어.
어, 네.
전부 다 I로 시작하나요?
어.
다 S시네?
에스지 워너비야. 나 에스지 워너비 좋아해.
아니, 이거 약간 자존심인데? 내가 그래도 여기서 선생님 제일 많이 뵀는데 내가 틀리면 나 진짜 너무 자존심 상할 것 같아.
그런데? 그러네.
<laughs>
틀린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는 거야?
네.
아싸, 또 먹는 거다.
이따가 그러면 저거 게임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아유, 난 머리는 심장이 따뜻해. 아, 저녁 파티 이후 다른 사람들은 나의 이것에 대해 불평할 확률이 높다. 아, 최근에 내가 너무 많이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사십 번째 질문 됐을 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사십 번.
지금 사십 번이에요?
음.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아니
게임이야, 게임.
돼요.
아니 여기
오케이, 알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
그러면은 그 바꾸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다른 사람.
대신에 그러면은 우리는 바, 바꿀 수 있는 대신에 여기 없는 걸로만 바꿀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네.
이로 가면은 너무 슬플 것 같기도 하고.
자신 있게 하세요.
혼자 이루 가면 슬프다고?
네.
해봤자 아이스크림이야.
나의 생각.
<laugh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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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왜요?
<laughs> 아, 일단은 결과는 다, 다녀오셔서.
우리 같이 했어요? 아!
아, 뭐야?
근데 전혀 생각지 못한 일단은 E
네.
이?
<laughs> 어? N.
E N
아, 다 틀린 선생님! <laughs> 저거 맞췄나봐요.
E N.
어, 저 전혀 E, 전 I일 줄 알았어요.
빨리 얘기해.
아, 진짜?
아니, 피디님 얘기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
네. F
<laughs> E N F.
J?
P.
선생님, 저 다
와.
맞췄어?
맞췄어요!
오, 오, 진짜네? 오, 수영이 일 등.
와.
오야.
피디님이랑 저랑
아, 아, 나 원래 이, 이 정도면 세 개 맞추는 건데.
피디님이랑 저랑 사이좋게 아이스크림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대학이랑 일반 직장을 바로 구할 건지 이게 선택이거든요.
나는 일반.
직업을 선택해 주세요.
요리사를 선택했습니다. 나 요리 좀 잘해보고 싶어.
네, 그러면 한번 게임 시작해 볼까요?
돌려야 되죠? 아, 구. 하나, 둘, 셋. 월급 주세요.
예.
아홉.
여덟, 아홉. 야간학교.
그러면 야간 학교를 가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쭉 가실 건가요?
야간학교 갈래요. 그러면 돈을 좀 더 받겠지.
야간 학교를 가면 돈을 내야 되거든요.
얼마야?
백 케이.
좋았어. 오케이.
네, 그럼 직업, 이제 학위 직업 카드에서 원하는 직업을,
나 수의사 할래. 요즘 수의사가 잘 되는 것 같아. 삼 번.
얼마나 어지러운지 회전판을 돌려 정해보세요. 밤새 파티에서 왈츠.
알죠.
여기는 이제 인생을 안전하게 갈 건지 위험하게 갈 건지 결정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선생님 원래 인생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세요?
음.
그 약간 얘기를
지금의 내 나이라면 안전하게 가겠지. 이게 젊었을 때 같으면은 좀 위험 부담률이 있어서 조금 베팅을 한번 해보겠는데 지금은 안전하게 가겠지.
아, 절, 지금 젊으신 나이.
지금은 젊은 나이라면 젊었다면 난 모험을 좀 해봐도 될 것 같아.
지금 딱, 예.
나 돌리면 돼 이제.
돌리시면 돼요.
그래갖고 샥 가.
하나, 둘, 셋.
월급? 헉? 결혼했어? 그래 쌍둥이.
네, 쌍둥이 하나 근데 쌍둥이는 좀 그런데.
왜? 좋아. 한꺼번에 키우잖아.
이렇게 인생이 예기치 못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팔, 구. 어, 아기다. 일단 월급부터 받고.
애 또 낳았어?
네, 아, 차가 모자라네요.
축구단을 하나 만들어.
<laughs>
아, 보통 이러면 나라에서 지원금 안 주나?
어, 구단.
네, 각자 돈 좀 정산해 주시고 이제 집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이제 정리하기 시작할 거예요.
돈 세는 것도 일이네.
그러게.
가지고 있는 각 액션 카드에 대해서 백 케이씩. 아, 휴가 카드도 백 케이니까 자녀 한 명에 대해서 오십 케이.
이것도 다 이것도
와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돈, 돈이 최고야.
좋겠다.
더하기 삼백오십.
천칠백에서 이거 하면은 삼천이백 이거 하면 자, 삼, 삼천이백, 그치?
칠십, 백칠십. 아,
삼천이백 요거에서 삼,
백칠십. 계산기 쓰자 우리.
삼천사백팔십.
삼천삼십.
잠깐 이겼네.
아,
제가 자녀수로 이겼습니다.
아, 이게 아쉽게 승패가 이제 갈렸는데 여기서 조금씩 선생님 이 특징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왜, 왜, 왜?
제가 이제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음.
감정이 얼굴에 잘 드러난다.
단순 암기에 약하다.
아까 돈 계산 제대로 못하는 거 봤지? 삼.
그 상대방의 말에 민감하나 기분이 나쁘지 않은 척한다. 혹시 민감했던 말이 있으신가요?
아우, 애 낳아갖고 너무 좋아하잖아.
제가 다녀스로 이겼습니다.
네.
애썼어. 몸조리는 어떻게 잘했어?
그다음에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타고난 능력이 있다.
딸 하나가 열 아들 부럽지 않다고 제 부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래, 나 안 돼도 내가 웃고 칭찬해줬잖아.
이런 이엔에프 유형의 사람들이 선호하는 근로 환경에는 사람들의 인간적인 기- 가능성에 관심을 두면서 상상력을 풍부하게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대요.
응. 오, 나 좋아하는 거야.
네.
그럼 지금의 내 직업은 거기 해당되는 거야?
해- 완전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완전 해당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죠. 상담, 교육, 종교 및 예술 분야에서 쉽게 볼 수 있다.
난 다, 난 사실 내가 이 일을 할 거라고 어렸을 때 생각을 못 했거든? 내가 얘기했잖아. 수녀님 되고 싶었다고. 선택하기까지 고민은 많이 됐지만 선택하고 왔고 또 양갈래길이 나오면 또 선택했고 근데 여기 와 있어. 너무 신기하죠? 내가 어, 추구했던 일이나 끌렸던 일이나 아니면 선택했던 것들이 내가 이끄는 내 속에 내재되어 있던 어떤 것이 이끄는 대로 온 게 맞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거기에 막 이렇게 막 몰입해가지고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렇게 해야 돼, 뭐 나 이렇게, 이거는 아니고 어차피 내가 그 결과고 그 결과가 나기 때문에 내가 굳이 뭔가 막 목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난 그냥 아 내가 어 내가 좀 그런 면이 있네 라고만 생각했으면 참 좋겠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내가 그냥 몇 개 물어보는 거에 대답했는데 어떻게 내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게 딱 나오는지 너무 신기했어요. 짱이었어. 그리고 나보다 돈 더 벌었어 자기가. 애도 더 많고. 이렇게 재미난 인생이 흘러왔습니다. 다음엔 또 어떤 길로 가게 될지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coming soon.
Remember thinking you were crazy love, but I don't mind. You wouldn't let me go. You let me take it slow. And now my heart is changing. I've been thinking, baby.